음, 다이아 육천 개 이거 이십구 점 구구가 얼만큼이지? 달러인가 달러? 달러? 달러 말하는 건가? 한번 이거 해볼게요. 오케이. 처음에 이걸 해놓고 나중에 이걸 띄자. 힘 띄자. 필살기 만들어 놓고 일단 이거 할 때 이렇게 됐고, 점프, 점프. 아, 얘네들 많이 있을 때 해야 되는데. 하고 점프, 점프, 점프. 한 다음에 이때 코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됐어. 웨이브 칠까지 하나도 피 안 떨어지고 갔어. 오케이, 점프. 애들 다 한 방, 한 방, 이백 콤보. 오케이. 오케이. 보스에 점프해야 되나? 응? 그러면 보스 깬 거야? 보스 엄청 쉽네? 어? 새로운 단계인가? 복어네, 복어.
다음 단계인가? 오. 아우, 이 체력 왜 이래 세냐? 음. 일단 골드 두 배 해야 되겠네요. 골드 두 배 하고 올게요. 하고 왔는데요. 음, 이제 새로운 단계네. 바다인가? 뜨는 상자가 좋네. 황금 상자도. 아, 성스러운 지팡이 왜 나와 갑자기? 공격력도 낮은 게. 나 성스러운 창이 좋은데. 아니, 이거 바꾸는 거 있으면 엄청 좋은데. 음, 성스러운 창 좀 많이 나와. 음, 이제 다음 단계. 그 여기 헬 깨면은, 아니, 뭐야, 스카이고 하늘이고 아쿠아? 아쿠아 머시기네 여기는. 아, 아, 이거 공격, 에, 체력 왜 이래 높은 거야 얘네들. 아휴, 공격력 엄청 높네. 아, 죽었다. 근데 골드 엄청 많이 받네. 이걸로 돈 벌어야 되겠다. 음, 음.
무료 패키지, 초보자 패키지, 기사의 패키지, 로얄 패키지. 상자 뭐 나오지? 상자 이거, 이거 무기 뽑는 건가? 알은 이거 펜 나오는 건가? 이거 슈퍼 로얄 패키지 알? 음, 두 개. 뭐야, 펫이 없어요. 나오네. 오, 요거 두 개 하면은 로얄 드래곤 획득할 수 있나? 로얄 드래곤 획득하고 싶은데. 나는 돈 좀 벌게요. 방패가, 방패, 아, 죽었어. 어, 곱하기 세 배 엄청 좋다. 곱하기 세 배도 광고 보고 올게요. 음, 됐고. 아, 뭐야. 골드 만 버는 게 아니고 천 버는 거야? 되게 조금 버네. 스테이지 올라가면 뭐가 좋은 거야? 골드도 내가 조금 가서 골드 조금 버는 건가? 뭐 좋은 거지? 음, 제가, 제가 골드를 많이 모아올게요. 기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안 기다려도 되겠다. 내가 멈춘 다음에 해서 올 거니까. 자, 돈을 이만큼 모아놨는데, 팔만 오천만큼 모아놨는데, 나머지 돈은, 나머지 돈은 상자 연, 여는 데 썼고, 전설 이제 한 개만 남으면, 한 개만 더 얻으면 무기를 다 얻는데요. 일단은 이거 열어볼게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얻었나? 음, 음, 육십삼. 일단은 은상자 두 개를 먼저 열게요. 음, 광고를 보고 왔는데 내가 모르고 한 개를 열어서 이게 마지막 한 개예요. 어? 한 개 더 있나? 어? 뭐지? 왜 세 개지? 일단 이건 못 얻었고요. 이거 공격력 일, 얘네들은 공격력 육, 얘네들 공격력 십팔, 얘는 공격력 백이십팔, 얘는 공격력 육백이십칠. 한번 해볼 건데, 내가, 제가 여기 밑에도, 요 밑에도 제가 열어놨어요. 이거, 요건 너무 어려워서, 이거 위에 깨면 요걸 열 수 있는데, 이건 너무 어려워서 요 위에서 돈을 벌게요. 여기서 돈을 벌면 돼요. 어? 고, 오케이, 오케이, 점프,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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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백일 콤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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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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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조금 있으면 보스. 보스는 요렇게 잡고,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서 조금 버틸 수가 있어요. 요렇게 하면은, 아, 죽었다. 광고가 좀 많이 나와도 이해해주세요. 일단은 두 배 좀 보고 올게요. 골드 두 배. 자, 두 배를 보고 왔는데요. 칠만 칠천팔백팔십구 골드가 됐네요. 아, 음, 이거 말고 이거를 열도록 할게요. 음, 검은 눈, 기사의 검, 검은 입, 기사의 검, 검은 입, 검은 코, 검은 눈, 기사의 검, 기사의 검, 검은 코, 기사의 검. 아, 전설이 안 나왔네요. 제발 그 뭐냐, 성스러운 도끼. 성스러운 도끼가 나와야 되는데. 성스러운 도끼, 아니 성스러운 도끼 말고 그거 나와라. 성스러운 창. 성스러운 창 아니면, 성스러운 창 아니면 성스러운 도끼 나오면 되는데. <gasps> 성스러운 창. 이렇게 강화하고, 삼 레벨, 삼천칠십, 삼천칠십이? 엄청 세네요. 음, 한번 해볼까? 이거 두 번째 거. 오! 단방! 단방! 오! 버틸 수 있는데? 골드 엄청 많이 얻는데? 오!
어, 뭐야, 쟤는 왜 이래 세? 뭐야, 이거? 아, 아, 피 한 개 깎였다. 뭐야, 이거? 으, 육천. 오케이. 아, 죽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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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왜 이래? 왜 이래 비싸다, 이거? 이거 달러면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이거 하자. 오케이. 오케이. 사천. 저거 위에 숫자 뭐지? 오케이. 음, 하고, 으, 으, 메레다스. 아, 다 한 방이구나. 오케이, 보스다. 보스 바로 죽었어? 뭐야. 고, 점프를 해야 돼. 점프. 이렇게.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저것 때문에 피 깎였다. 오케이. 오케이. 오. 죽었다. 저 광고가 나와서 모두 보고 이거 골드 두 배도 하고 왔는데요. 일단 상자 좀 열게요. 이거 말고 고 검은 농기. 어? 성스러운 창 나왔다. 성스러운 창이고 한 개 더 모아야 되는데 나와라. 검은 코, 검은 코, 검은 눈, 검은 코. 앞에 성스러운 붙은 거는 다 전설이에요. 검은 귀, 검은 코. 마법사의 집 방이 아니고 청. 음. 아, 왜 이게 안 나와야 되는데. 음, 오늘 영상은 벌써 이만큼이나 됐네. 오래 했어요. 엄청. 엄청은 아닌데 많이 오래 했어요. 오늘 영상은 그러니까 오늘까지만 할게요. 구독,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끝!